클로이, 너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좋아. 이 반지를 부디 받아줄래?
반짝, 날 봐. 너무 예쁘지?
이런, 여기 얼룩이 있네. 닦아야겠다.
아, 너 뭐해? 나 이미 반짝거린다고.
그녀가 온다. 안녕, 늦어서 미안. 클로이, 널 위한 거야.
안녕. 네 손가락에 있으면 나 정말 멋질 거야.
허, 세상에, 우와. 손가락에 끼워줘도 돼? 아우, 이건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아. 너무 예뻐.
내가 멋있을 거라고 했지?
와, 너무 반짝여. 몇 시지? 아, 안 돼. 이거 맞나? 나 늦잠 잤어. 아, 완전 지각이야. 책 잊으면 안 되지? 빨리 들어가. 마지막 거.
너 지금 장난하냐? 나 다 찼다고.
잊어버릴 뻔. 어서 들어가.
말도 안 돼. 절대 안 될 거야. 너무 꽉 찼다고.
후, 됐다. 오, 너무 무거워. 이걸 이렇게 들면 나랑 같이 가줘. 어서, 우리 늦었다고.
에휴, 내 말을 들었어야지.
아, 오늘 최악이야. 그냥 포기해야 할까봐. 그래, 누가 학교 필요하대? TV나 보자.
잠깐, 너 차 산다고? 보면 완전 기절할걸? 쉬는 시간 벌써 끝났어? 근데 나 그렇게 빨리 못 먹는데. 잘 가라, 바나나야. 가자. 와, 정말 아파. 분명 멍들 거야. 잠깐, 날 조심하라고. 아가씨, 제발 아래를 봐봐. 안 돼! 어? 으! 바닥이 아이스링크로 변한 거야? 아슬아슬했어. 잠깐, 아니야. 아직도 미끄러워. 야! 제발! 누가 나 좀 멈춰줘요. 멈출 수가 없어. 아!
적어도 미끄러지는 건 멈췄네. 역겨워. 여기가 딱 내가 있어야 할 곳이네. 이 영상 진짜 웃겨. 좋아, 자야겠다. 거의 잊을 뻔했네. 근데 아직 맛있는데. 그러면 다음을 위해 아껴둬야겠다. 여기서 보니 경치 좋네. 이 머리카락 좀 봐. 잘 자라 세상아. 여기 있네. 아, 아늑해. 아, 나도 좀 피곤하네. 이거 엄청 부드러워. 아, 벌써 아침이야? 잤다. 야, 이게 뭐야? 진작 알았어야 했는데. 아, 엉망이네. 하지만 너무 편안하단 말이지. 이거 너무 심하네. 예, 우리 어디 가는 거야? 그냥 잘라내야겠다. 칼, 조이, 안 돼! 야, 못하겠어. 차갑게 하면 될 것 같아. 차가운 온도로 기적을 일으킬 수 있어. 나 여기 얼어 죽겠다. 천재적인데? 응, 나 팔이 안 느껴져. 나 떨어지고 있어. 됐나? 좋았어. 정말 아슬아슬했어. 난 쇼핑이 정말 좋아. 잠깐, 안 돼. 핸드폰이 어디 갔지? 혹시 이 가방 안에 들었나? 없어. 잃어버렸나 봐. 잠깐, 분명히 여기 있을 거야. 이런, 도대체 어디 있을까? 내 핸드폰 어디로 간 거야? 잠깐, 분명히 차에서 봤는데. 너랑 쇼핑하는 거 재미있어, 줄리. 그럼 안녕. 차에다 두고 왔어. 이봐, 빗이야. 이걸로 머리를 빗어봐야지. 우와, 내 머리 참 멋져. 좋아, 음악을 들어야지. 카일리가 문자를 보냈어. 이런, 와, 진동이 너무 심해. 와, 메시지를 엄청 많이 보냈어.
안 돼, 안 돼. 카일리가 걱정해. 더 이상 차 안에 있기는 싫어. 누가 와서 나를 구해줬으면 좋겠어. 핸드폰, 내 핸드폰! 여기 있구나. 정말 미안해. 여기서 얼른 나가자. 휴, 널 찾아서 정말 다행이야. 핸드폰. 포나? 너 괜찮니? 충전기 코드. 이제 전원 공급원이 필요해. 사과. 이거면 될 거야. 얼른 포나, 제발 정신 차려. 안녕, 줄리. 정말 미안해, 포나. 계속 충전해. 이거 맛있겠다. 너무너무 맛있어. 이제 초콜릿을 먹어야지. 난 초콜릿이 너무 좋아. 맛있어. 사탕이 역시 최고야. 다음은 막대 사탕 단지. 이 맛있는 사과 좀 봐. 맛있는 냄새가 나네. 좋은 생각이 있어. 얌, 설탕 너무 좋아. 여기 있구나. 줄리 전화번호. 줄리, 전화 왔어. 뭐라고? 누군데? 할머니! 얼른 사탕을 숨겨. 좋아, 준비됐어. 이제 전화 받아. 할머니 잘 지내셨어요? 줄리 봐라. 너한테 줄 사과가 있어. 아니에요. 됐어요, 할머니. 그래 그럼. 사과보다 더 좋은 게 있지. 오렌지. 괜찮아요. 별로 배 안 고파요. 핸드폰아, 도와줘. 줄리, 줄리, 내 목소리 들리니? 핸드폰이 말썽이군. 할 수 없지. 나중에 통화해야지. 휴, 큰일 날 뻔했어. 고마워, 핸드폰아. 누가 왔네? 내가 열게. 어? 줄리, 내가 샐러드 가져왔어. 할머니, 어머, 고마워요. 야호, 이제 건강해지겠어. 아기 아보카도가 진짜 귀엽네. 아기 호박은 싫어. 으악! 뭐야? 일어나, 일어날 시간이야. 조용히 해. 그래, 그럼 잘 자. 아, 마라카스로 재밌게 놀아볼까? 내가 일어날 시간이라고 했지. 그만해. 잠 좀 자자. 히, 간다. 학교 가야지. 아, 대체 뭐 하는 거야?
이제 이불 밖으로 나올 준비가 된 거야? 알람 시계는 최악이야. 어? 무슨 알람이지? 확인해봐야 할 것 같은데. 아, 알람이 대체 몇 개야. 대충 훑어보기나 해야겠다. <laughs> 간지러워. 이 영상 진짜 웃기다. 와, 너 게임 진짜 잘한다. 연락해줘서 고마워. 제니퍼, 시간 좀 봐. 벌써? 말도 안 돼. 날 버리고 갔어. 학교에 완전 늦겠어. 이런, 배터리가 다 됐잖아. 아, 바쁜데. 그래도 충전기가 있으니까 쭉쭉 충전되라. 어서. 응! 뭐 좀 먹어야겠다. 우와, 안녕, 나 귀엽지? 맛있겠는데? 우, 재밌다. 아니야. 어? 왜 그래? 안 먹을 거야? 그냥은 좀 심심한데. 하, 휘핑크림이다. 딸기 위에 이렇게 올려줘야지. 우, 이거 진짜 재밌다. 완전 맛있어. 이제 먹어보자. 진짜 진짜 맛있어. 휘핑크림 좀 더 먹어볼까? 와, 멋지다. 이 휘핑크림 좀 봐. 최고의 간식이었어.